아, 옛날 시장, 옛날 식당 같다.
유튜브야?
어, 유튜브야. 유튜브 찍으려고.
어, 알아, 유튜브야.
아, 유튜버 하나 하고 있는 학교. 이게 왜 저래?
아까 사진 찍고 있으니까.
하고 뭐 사줄까 미나야? 네가 좋은 거 골라. 검정 고무신이라든가 만화도 있잖아. 검정 고무신. 아이고 멍멍이라. 멍멍이.
세로로 찍는 것도 좋은 거.
부각 사시는 분들 무조건 지금 5,000원이에요.
<laughs> 한 입 먹었어.
구경하는 거지.
뭐 사와. 고양이 있어. 까미래.
아, 근데 왠지 5등이 제일 많은데.
야, 여기서, 야, 애기들 여기서 들어가 찍으라고 이렇게 해놨다, 야.
에이, 아깝게 났던 것 같아.
여기서 골라 바빠나.
왜 나왔어?
할머니들 엄마 내가 찍어줄게. 아니야. 다 저렇게 있어? 알려줘봐.
야, 이놈 미지를 내가 알렸다.
저기서 엎쳐가지고
그럼 다리 벌어줘야 돼, 미나. 아니, 다리 짧아서 안 돼.
아, 아저씨! 엄마 넣었어. 왜 안 되지?
아니야, 나도 다 그랬어.
아빠는 초록색. 야, 출발에 한 마리 있어야지. 네. 우와! 개. 개. 모는 아이 네 개나 뒤집어야 되는 거야?
뭐는 다 뒤집어져야 돼.
모는 다 이거 X가 있는 거야.
유,
두 개 걸린 모. 하나, 둘, 셋. 아, 이거는 잘 없어.
낙이야.
모, 아니 도.
배나무 같은데? 배야, 배. 배나무야, 배나무. 배나무. 복배나무인지 배나무야, 배나무.
어, 좋은데. 아.
거기 아니잖아.
이쁘다. 미나, 미나, 미나처럼 저렇게 해봐.
사진 예쁘게 나온다.
시작할 때 세 번 치고, 끝날 때는 두 번 치고. 미나 여기 안에도 뭐가 많아. 구경해봐, 구경. 종이 학교에 이게 다 달려있었어, 옛날에.
야, 엄마 아니냐고. 짠. 아빠 이거 봐.
응? 뭐가 뭐 있어?
어, 뭐 귀여워.
아, 그러네. 정말.
나
재밌어? 우와.
사진 찍는 건가?
동영상 찍고 있어? 동영상 찍고 있어?
어.
근데 다리?
아니야, 쟤. 친구들을 이쪽으로 점프할 거야.
하나, 둘, 셋. 볼까?